장 십삼 절 십사 절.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마지막에 승리하는 자라는 제목을 갖고 여러분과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이제 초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그 학교에서 그림 숙제가 있어서 제가 열심히 그림 그려놨거든요. 그리고 자고 일어났는데 어, 저의 제 남동생이 있었어요. 어린 남동생이 그 그림 위에다가 온갖 낙서를 다 해놓은 거예요. 한쪽은 찢어놓고 또 한쪽은 검은색 크레파스로 막 그려놨거든요. 제가 얼마나 억울하고 막 울면서 화냈는지 결국에는 제가 숙제를 제출하지 못했던 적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그림의 초안을 이쁘게 그리고 밑그림을 아주 잘 그려도 아주 멋있게 그림을 다 그렸는데 숙제를 제출하는 날 그 그림이 망가지면 여러분 결국엔 제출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그 전까지의 모든 수고는 다 헛수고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시험 기간에 문제를 다 열심히 완벽하게 풀어도 우리가 그 답안지에 마킹을 잘못하면요, 그 시험은 결국엔 실패한 시험이 되는 거예요. 성경 속에 열 처녀의 비유도 동일합니다. 신랑을 맞으러 열 명의 여인이 나왔는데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이 다섯 처녀는요, 신랑이 오는 순간 그 자리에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 다섯 처녀만 혼인잔치에 들어갔더라. 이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성경이 지속적으로 강조하는 흐름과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아무리 시작이 좋고 뭔가 화려하다고 해도 그 마지막이 온전하지 못하다면 일련의 모든 것들은 헛수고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무엇을 조심하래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거예요. 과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었는지 아닌지보다 더 중요한 건요, 지금 이 순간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서 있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될 수 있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듯이 생각해 보세요. 과거에 은혜 충만했고 예전에 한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뜨겁게 불타올랐고, 그런데 그 열기가 지금도 남아있을까요? 그 열기가 남아있지 않는다면 이전까지의 신앙생활이 여러분 뭐가 되는 겁니까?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가운데 함께 정말 조심하고 경계해야 할 신앙의 모습 중 한 가지가 바로 저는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과거에 큰 은혜를 받고 아무리 과거에 큰 업적을 세우고 하나님의 역사심을 놀랍게 경험하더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무엇인가를 다 이루었다, 그 확신과 교만함을 경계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도의 마지막을 사단은 항상 배고파 우는 사자와 같이 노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한 가지 참 제 인생 속에 속상한 것 중 한 가지, 한 가지는 뭐냐면, 예전에는 제가 사역을 시작하기 전이었던 것 같아요. 많은 청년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영향력을 끼쳤던 그런 많은 목사님들의 그런 설교들 그리고 말씀을 듣고 거듭난 그리고 변화받은 촉망받는 젊은 목사들이 여러분 있었어요. 제가 막 신학을 시작했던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런 목사님 보면서 아, 나도 저런 목사님 돼야지 그렇게 꿈을 꿨던 적이 있습니다. 목사에 대한 로망이 있어요. 정말 놀라운 건요, 그 목사님들 지금 한 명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유는 하나예요. 그들이 처음 시작할 때는요, 정말 주님을 붙잡고 애쓰고 매달리면서 거룩함을 막 선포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점점점 그 거룩함을 잃어버리고, 어떤 목사님은 재정의 문제에서 무너지고, 어떤 목사님은 여자의 문제에서 무너지고, 어떤 목사님은 하나님보다 사람의 눈을 더 의식했던 것 같아요. 결국은 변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어느 순간 그 목사님들의 사역에는요, 점점 온전한 열매들이 나타나지 않고 추악한 민낯들이 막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 안타깝지 않아요? 여러분, 사단은요, 어떻게든 한 성도의 마지막을 공격하고 마지막을 망치려고 들고 마지막에 넘어지려고 만듭니다. 열심히 은혜 받죠. 그러면 꼭 그 끝에 뭐가 있냐면 시험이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참 재밌어요. 원수를 사랑하라 그래가지고 내가 원수를 사랑해야지 그렇게 마음 먹고 원수에게 다가가잖아요. 그럼 그 원수 같은 것이 더 원수 같은 짓을 합니다. 예배 때 은혜 열심히 받아요. 여러분, 은혜를 어디서 까먹습니까? 주차장에서 다 까먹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을 조심하셔야 돼요. 혹시 죽음을 앞둔 성도들, 제가 이렇게 가가지고 말씀도 전해드리고 기도할 때 어, 막 가가지고 기도해드리면 첫날에는요, 그 성도님이 아멘 아멘 그러면서 막 주님을 영접해요. 그런데 며칠 뒤에 제가 또 찾아가면요, 복음을 거부하고 화를 내는 성도들이 더러 있더라고요. 제가 처음에는 좀 당황했어요. 아니, 이전에 그렇게 제가 기도해드리면 아멘이라고 하고 예수님이 성도님과 함께 하실 겁니다 라고 말씀드리면 아, 아멘입니다 그렇게 화답하던 그 어르신이 며칠 있다가는 그걸 거부하는 거예요. 제가 나중에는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사단의 입장에서 볼 때 인생의 마지막을 살아가는 영혼을 어떻게 가만히 두겠어요? 두려움을 주고 우울함도 주고 너는 끝났어라는 마음 주지 않겠어요? 사단은 마지막을 망치려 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을 앞두고 있는 그 영혼이 얼마나 많은 공격 가운데 얼마나 마음이 많이 흔들리겠습니까? 제가 처음 막 사역을 시작했던 당시였던 것 같아요. 한 젊은 목사님이 암 말기 환자였습니다. 이제 막 소천을 앞두고 이제 교회에 있는 많은 성도들 그리고 그 근처에서 함께 사역했던 많은 목회자들을 불러가지고 이제 임종 예배를 드리는데 그 목사님의 마지막 멘트가 제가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나 죽기 싫어. 무서워. 살려줘. 그러면서 막 울부짖는데 그리고 돌아가셨거든요. 그 목사님이 천국 갔냐 지옥 갔냐 그것을 말씀드리고 싶기보다 그 마지막을 사단이 가만히 놔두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도 그 목사님 열심히 사역하고 꽤 인정받던 목사님이셨거든요. 많은 성도들이 은혜 받고 변화받던 그런 교회였는데 그 마지막 입술에서 나온 그 고백이 찬양과 감사가 아니라 두려움에 떠는 고백이어서 한동안 그 교회가 참 어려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말씀을 그래서 기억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이런 말씀 있죠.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아멘. 여러분 아멘이세요? 저는 성도들의 마지막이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많은 청장년 성도님들 심방하면서 초반에 많이 느꼈던 게 그거, 그거였던 것 같아요. 청년 때는요 믿음이 좋았대요. 기도 많이 했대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 많이 체험하고 그런 기억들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 은혜와 뜨거움과 체험들 다 모두 과거형이 되었다는 그런 고백이에요. 그 마음 가운데 남은 것이요, 산후 우울증과 매일 남편과 싸우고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이 없는 것 같다고 영적인 포기 선언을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우리 먼저 인정하셔야 돼요. 우리가 받은 은혜를 끝까지 유지하는 것, 여러분 그거 불가능합니다. 지금 은혜를 받았더라도 오늘 밤에 그 은혜가 다 털어져 버리는 게 우리의 어떤 인간적인 죄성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의 능력이 아니라 매일같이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이 여러분 은혜를 지켜낼 수 있는 능력일 줄 믿습니다. 말씀 한 구절 읽고 말씀 마무리할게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에게, 하나님에게 의탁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지켜낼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는 우리가 들은 말씀을 살아낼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예요. 미쁘신 창조주께, 하나님에게 매일같이 매일같이 나의 영혼을 의탁하는 것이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받은 은혜와 받은 말씀을 살아낼 때 부족함 없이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은 주님께 의탁할 때 감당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한 장의 종이가 그냥 있으면 칼로 찌르면 구멍이 뚫리고 베이죠. 그러나 이 종이를 철판에 척하니 붙여놓으면요, 아무리 칼집을 내도요 그 종이는 뚫리지 않는 것처럼 보여요. 여러분, 저는 주님과 우리의 관계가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사단이 와서 우리를 푹 찔러요. 여러분, 우리에게 구멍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강하신 그 주님 앞에 매일같이 붙어 있으면, 성경 말씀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라는 그 말씀이 있죠. 여러분, 성경에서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요 한 번도 거리로 표현한 적이 없습니다. 얼마나 먼지 가까운지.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내가 그 포도나무 되신 주님께 붙어 있는지 아닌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주님과 동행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과 떨어져 있는 자입니다. 내가 주님께 붙어 있으면 그때 비로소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흘러들어오는 생명력이 나의 생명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매일같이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접붙임 당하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주님, 내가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어떠한 일을 하는데 제가 주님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우리 예수 동행일기 쓰는데 거기에서 늘 강조하는 말씀이 그거잖아요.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셨습니까? 저는 그 질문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매 순간순간마다 내가 주님과 함께하는가? 내가 지금 이 순간 이 마음이 하나님께 붙어 있는가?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하고 있는가? 여러분, 이것을 매일같이 점검하는 자는요, 사단이 찔러도요, 철판 되시는 주님이 이 종이 같은 연약한 자에게 구멍이 안 생기도록 주님이 막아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주님의 능력입니다.
나의 의지가 아니에요. 전 주님의 은혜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옛날에 웃음 치료사라는 강사가 있었어요. 막 웃음으로 우리의 모든 걸 승화시키고 우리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가르침을 했던 강사인데 결국에는요, 본인의 병든 그 몸을 이기지 못하고 끝내 남편과 함께 동반자살을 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힘과 끈기와 능력으로는요 이겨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저는 어제도 저희가 장례 예배 가서 선포했지만 여러분, 죽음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은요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살아계신 주님을 의지하면 성도는 죽음 앞에서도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고 하늘을 바라볼 수 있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 살아갈 때 저는 이 아침에 승리했던 이 예배의 자리가 오늘 이 마지막을 끝낼 때도 승리하는 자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주님을 만난 그 순간 하나님이 나에게 부어주신 은혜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자리 나왔잖아요. 근데 그 은혜가 그 과거형이 되는 게 아니라 마지막 날 주님이 부르시는 그 순간에도 그 은혜를 잃지 않고, 아니 오히려 그 은혜가 더 충만해져서 할렐루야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외칠 수 있는 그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그 마지막을 승리할 수 있는 주님의 귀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이 찬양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우리